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처럼 정말 날씨가 화창하니 좋은 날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나들이하기 딱 좋은 그런 날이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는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이 화창한 날씨처럼 모두들 행복한 날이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주말 맞아서 저희 가까운 도매농장에 다녀왔습니다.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했고요. 어제까지 저희 이벤트 진행했었죠. 달리기 이벤트 했었는데 어제 마지막 66번과 120번 댓글 달아주신 분께 요 아르카나 철화 군생 보내드리겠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오늘 이벤트 66번 댓글 달아주신 분은 숑숑 엄마님, 그리고 120번 댓글 달아주신 분 민태호님, 민태호님은 댓글 내용에 꼭 이벤트에 당첨되고 싶다라고 적으셨더라고요. 축하드립니다. 이분들은 제 휴대폰 문자로 받아보실 주소, 성함, 닉네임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월요일날 확인 후에 택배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4일 정도 이벤트 진행했었는데요. 당분간은 이벤트는 진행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는 판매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조금 소통을 하고 즐거운 살면서 아주 작은아마 나에게 올 수 있는 특별한 작은 행복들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이벤트 진행했었는데요. 간혹 이 이벤트를 곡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댓글 조작이다, 혹은 뭐 장사 속이다, 뭐 이런 댓글을 남겨주시고 정말 터무니없이 이벤트 댓글을 다시고 본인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하시는 이러한 분들 때문에 저도 사실 마음의 상처 아닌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 이벤트는 진행하지 않고 그냥 좋고 착하고 품질 좋은 상품들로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이 점 양지해 주시고 저희 영상 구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영상 속 아이는 불카누스라는 이름의 다육입니다. 이름에서부터 남미의 열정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죠. 물듬도 굉장히 열정적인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제가 물듬이라든가 이름에서 열정적인 모습이 한가득 넘쳐나는 아이라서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농가에서 재배를 하는 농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정말 귀하게 흔치 않게 유통이 되는 그런 아이들 중에 하나이죠. 도매 농장에서 이 아이가 올라왔을 때 제 마음에 좀 들지 않는 듯 해서 수량을 조금 적게 시켰더니 실제 보니까 아주 마음에 드는 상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요 불카누스 아이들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정말 키우면 키울수록 멋스러움이 한층 더해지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불카누스라는 정말 열정적인 이름만큼 물듦도 굉장히 열정적인 남미의 탱고가 생각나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뒷면부터 이렇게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불카누스라는 아이, 정말 흔치 않은 그런 아이입니다. 매니아층이 따로 형성이 되어 있을 만큼 이 아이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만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기 때문에 쉬 구하기는 조금 어려운 다육이라는 점 인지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불카누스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24,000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9cm, 10cm 정도 확인되는 불카누스 군생 24,000원에 오늘 만나실 수 있어요. 아메스트로 대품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 가격 정말 특별한 가격, 특가로 준비된 아이입니다. 대품 가까운 사이즈에 묵혀진 아이라서 바디에 근육질이 형성되기 시작한 아메스트로 굉장히 멋진 아이네요. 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2만원, 정말 특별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못해도 3만원, 4만원 정도 이렇게 하는 사이즈의 가격 아이인데요. 오늘 정말 착한 가격, 거의 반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정말 착한 가격 2만원에 이 아메스트로 소개시켜드려요. 사이즈 대략 12에서 13cm 정도로 입장수 많고요. 로젯도 너무나 완벽하고 거기다 환엽성을 띤 아메스트로 대품 묵혀진 대품 아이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층수도 좋은 아메스트로 묵혀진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2만원에 특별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정말 꼭 구입을 하셔야 될 상품 중에 하나라고 제가 강추드리고 싶네요. 아메스트로 대품 판매 가격 2만원입니다. 환엽 스타일의 허니핑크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격도 좋고 사이즈도 좋은 허니핑크가 입고가 되었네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입장수 많고요. 로젯도 예쁘게 생긴 허니핑크입니다. 제가 최대한 환엽 스타일의 아이들로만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맑은 아이들로 선별을 해서 데려왔는데요. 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환엽 스타일의 아이들을 굉장히 선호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환엽 스타일의 아이들로 데려왔어요. 크다 보면 이 아이들이 정말 멋진 포스를 자랑하면서 크지 않을까 싶네요. 허니핑크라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아이들이고요.
허니핑크 물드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물든 아이를 한번 데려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너무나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아마 엉덩이 쪽에 살짝 아가를 단 것 같아요. 얼굴이 조금 틀어져 있지만 받으셔서 분갈이 하실 때 제대로 앉혀주시면 정말 예쁜 모습을 자랑하지 않을까 싶네요. 물듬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허니핑크, 오늘 환엽 스타일의 아이들로 데려왔고요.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허니핑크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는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굉장히 사이즈도 좋고 환엽 스타일의 제이드스타 금을 오늘 한번 데려와 봤네요. 잎장 하나하나 그리고 속 잎장으로 들어갈수록 금이 더 완벽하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사이즈 한번 먼저 확인해 드릴 텐데요. 사이즈는 대략 6cm, 7cm 정도 확인되는 제이드스타 금. 이 아이 지난 봄까지만 해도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30만원을 호가했었는데요. 오늘은 정말 착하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판매 가격 12만원에 입고가 되었고요. 요 정도 가격이라고 한다면 많이 가격이 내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착한 가격이 아닌가 싶네요. 제이드스타 환엽 스타일의 금으로 오늘 데려왔고요. 요 아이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12만원이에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로지 클라우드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개체수가 많지 않은, 흔치 않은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법, 제법 환엽의 단엽 스타일의 아이라서 로젯도 예쁘고 잎장수도 제법 많은 로지 클라우드라는 아이, 판매 가격 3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굉장히 잘생긴 얼굴을 가진 아이네요. 묵혀지면 맑은 잎장을 지니는 게 특징인 로지 클라우드라는 아이 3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는 로지 클라우드 3만원입니다. 옆으로 보이시는 아이는 돌기마리아 금 3두 군생입니다. 정말 잘생긴 돌기마리아 금이 입고가 되었네요. 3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얼굴 하나하나 돌기가 제대로 잘 형성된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크면서 바디에 돌기가 더 선명하게 형성이 되는 그런 특징들이 있죠. 정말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 사이즈도 좋은 이 돌기마리아 3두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3만원에 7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대략 10cm 정도로 사이즈도 너무나 훌륭하고요. 수형도 예쁘고 얼굴 3개 모두 다 금이 잘 들어간 아이. 정말 요즘 한참 유행하는 장미금과 굉장히 흡사하게 생긴 그런 로젯을 지녔네요. 돌기마리아 3두 군생 금 잘 들어간 아이 오늘 하나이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7만원입니다. 돌기마리아 금이에요.
멀로 군생 대품 아이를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수량 두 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주문을 조금 서둘러 주셔야 이 아이들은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5두 6두로 구성되어 있는 멀로 군생 대품 아이예요. 요런 수형도 너무나 동글동글하게 예쁘고 로젯도 잘생겼기 때문에 이 아이들 달달 붙이면 정말 명품 같은 느낌이 흐르지 않을까 싶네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14에서 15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멀로 군생. 멀로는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뭐 다들 워낙에 좋아하시니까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이 아이는 충분한 설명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요 멀로 군생 대품 아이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아이는 두들레아 종류이죠. 안소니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얼굴이 5개 정도, 5개, 6개 정도 이렇게 형성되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6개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안소니 자연군생 아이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은 모양이 조금 미운 듯 할 수 있지만 지금부터 이 아이들은 동형종 아이들이라서 지금부터 성장을 하죠. 봄쯤이면 정말 멋진 군생으로 되어 있을 수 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소니는 머리 하나에도 25,000원 정도 이렇게 하니까요. 이렇게 6두로 분지 중인 요 아이 25,000원이라고 한다면 정말 그야말로 거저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는 안소니 자연군생 아이 오늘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5,000원이에요. 명품 라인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요 예쁘고 멋진 요 아이는 가르시아라는 아이예요. 정말 너무나 깔끔하고 예쁜 로젯과 손톱을 지닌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투명하게 맑은 잎장을 지닌 가르시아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요. 잎장수도 정말 잎장수도 많아서 너무나 예쁜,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이 가르시아 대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만원에서 이 쌍두 아이를 8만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보내드려 볼까 해요. 사이즈는 대략 12에서 13cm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니 좋고요. 이렇게 정말 너무나 로젠 예쁘게 잘생긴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요 멋진 가르시아 쌍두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8만원에 하나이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 할 수 있는 환엽 주피터입니다. 정말 똥땡이 주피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짧고 굵은 잎장을 지닌 게 특징이죠. 주피터 사이즈도 좋고 잎장 수도 많고요. 로젯도 잘생긴 요 환엽 주피터 거의 중품 이상의 사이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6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주피터 요즘 뭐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가격이 대략 10만원 이상 이렇게 할 텐데요. 오늘 정말 특별한 가격이죠. 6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사이즈는 10에서 11cm 정도 확인되는 환엽 스타일의 주피터, 정말 멋진 창이 가져야 되는 최고의 장점인 환엽의 단엽 스타일을 이 아이는 정말 완벽하게 지녔다고 할 수 있겠네요. 환엽 주피터 만나실 수 있는 가격 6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쉘브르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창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맑은 바디를 자랑하는 쉘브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로젯도 예쁘고요. 사이즈도 좋고 잎장 수도 많은 이 쉘브르를 오늘 25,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착한 가격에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로젯이 정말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네요. 사이즈 중품 이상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 대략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쉘브르, 정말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이 아이 멋스러움이, 이 아이는 창이지만 굉장히 여성스러운 예쁨이 가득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맑은 바디를 자랑하는 쉘브르 오늘 25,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정말 귀염귀염한 돌기 마리아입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돌기가 정말 확실하게 잘 들어간 돌기 마리아 금, 머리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25,000원 할 수 있도록 그래도 착한 가격에 한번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 대략 6cm 정도 확인되는 아이이고요. 혹시 돌게마리아 금 키우고 싶으셨지만 그동안 조금 거만한 몸값 때문에 많이 망설이셨다고 한다면 이렇게 앙증맞고 예쁘게 생긴 돌게마리아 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오늘 이 앙증맞은 돌게마리아 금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25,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돌게마리아 금이에요.
파이브스타 군생 소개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요 파이브스타는 제가 며칠 전에 저희 노숙하던 아이들을 몇 차례 소개를 시켜드렸던 아이인데요. 그때 굉장히 많은 인기와 문의가 있었던 아이라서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제법 묵혀진 아이들로 선별을 해서 데려왔고요. 요 파이브스타 저희 집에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 아이, 노숙하던 아이보다는 조금 물듦은 약하지만 이보다 훨씬 더 빨갛게 물이 든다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집에 있는 아이 한번 같이 영상에 담아드려 봅니다. 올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오늘 입고가 되기는 했어도 그래도 제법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조만간 물듦이 예쁘게 올라오지 않을까 싶네요. 파이브스타 올해 묵혀진 군생 아이들, 오늘 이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판매 가격 14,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입고되어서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얼굴은 7두 정도 되는 아이들로, 6두, 7두 정도 되는 아이들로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파이브스타 얼굴 많은 군생 아이들 제법 묵혀진 아이들이고요. 이제 물듦을 준비하기에는 충분히 묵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키우시는데 무난하지 않을까 싶네요. 파이브스타 묵혀진 군생 만나실 수 있는 가격 오늘 14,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파이브스타 군생이에요. 영상 속 아이들은 스타보스 금 무지 아이들입니다. 스타보스 금 자체가 후발성으로 나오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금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타보스의 경우는 농장에서도 후발성으로 따로 분류를 해서 보관을 하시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직 금이 나오지 않은 스타보스 금 무지 아이들을 오늘 내어주셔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려 보고자 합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가도 하나씩 달기 시작한 아이들 눈에 띄기 시작하네요. 주문 주시는 순서, 입금하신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아가가 달린 아이부터 순차적으로 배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후발성이 굉장히 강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키우시다 보면 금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가격 20,000원에 준비해 봤고요. 사이즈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10cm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보스 금 무지 아이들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20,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입금하시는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군생 아이도 보내드리니까요. 아무래도 군생이 금을 받으시기에는 조금 더 유리하겠죠. 빠른 주문 주시면 좋을 듯 하네요. 스타보스 금 무지 아이 20,000원입니다.
보랏빛 물듬이 예쁜 아이 바이올렛 퀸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얼굴 많은 바이올렛 퀸 군생 아이들 입고가 되었네요. 얼굴이 5두 6두 이상 되는 아이들로 데려와 봤습니다. 최소 6, 7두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는 것 같아요. 바이올렛 퀸, 이 아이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보랏빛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 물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죠. 바이올렛 퀸 군생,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12cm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 제법 단단하게 굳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곧 물은 들지 않을까 싶네요. 정말 요 핑크 보랏빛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뻐서 자꾸만 눈이 가는 요 바이올렛 퀸 군생, 오늘 얼굴 많은 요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이라고 한다면요, 그야말로 득템 찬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바이올렛 퀸 군생입니다. 명품 라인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은 베라가모라는 명품 라인 중에 하나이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너무나 예쁜 베라가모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려요. 입장이 정말 너무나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짧고 통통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죠. 오늘 이 베라가모를 판매 가격 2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쌍두도 보이고요. 쌍두를 원하시면 따로 말씀해 주시면 쌍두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라가모 명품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지난 봄까지만 해도 이 사이즈가 판매 가격 4만원, 5만원 정도 이렇게 했었는데요. 올가을 정말 착한 가격으로 입고가 되었죠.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는 베라가모 환엽 스타일의 아이 만나실 수 있는 가격 오늘 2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맑은 바디를 자랑하면서 정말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아이 베라가모 오늘 20,000원에 만나보세요. 베라가모입니다. 이렇게 동글동글 귀여운 아이는 아르페쥬라는 아이입니다. 정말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운 입장과 로젯을 가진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달달한 아이스크림이 생각나는 아르페쥬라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사이즈 보시면요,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는 아르페쥬, 입장 수도 많고요. 정말 동글동글한 사랑스러운 모습을 온몸으로 말하고 있는 듯한 그런 아이네요. 아르페쥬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8,000원이에요. 정말 착한 가격에 가성비가 좋은 그런 다육이가 아닌가 싶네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달달함이 가득할 것 같은 그런 아이 아르페쥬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아직도 골드젤리를 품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요 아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저희 영상에서 여러 차례 소개를 시켜드리기는 했지만 요즘 정말 이렇게 날씨가 좋아서인지 가운데 생장점이 살짝살짝 젤리처럼 묵혀지기 시작하는 모습, 그야말로 골드젤리의 본연의 매력을 조금씩 찾아가기 시작하고 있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영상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올가을 다육이의 가장 큰 이슈는 요 젤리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만 구입하셔서 키우시는 분은 없다 할 정도로 정말 인기가 많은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황빛으로 물이 들면서 가운데 생장점이 젤리처럼 물드는 아이 골드젤리 2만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골드젤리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2만원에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골드젤리입니다. 조금은 느슨하게 보낸 주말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언제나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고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까 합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